둘, 하나, 둘, 셋. 우후! <laughs> 따따따따따. 박수 좀 쳐줘요. 제 귀를 막고 이제 앞에서 하잖아 지금. <laughs> 이거 잘 봐야 돼. 이거 진짜 신기해. 하나, 둘, 셋!
오빠가 저런 소리 잘해.
신기하죠? 이거 안 신기해? 안 보여. 내가 여기서 한번 보여줘. 이거 신기하지 않아요? 요거는요? 요거는요? 요거는? 아, 이건 좀 신기하고. 내가 이거 코로나 이거 동안 공연 못하면서 이거 연습 엄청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너무 신기하대. 간대요. 진짜 신기해. 하나, 둘, 하나, 둘.